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의 주화 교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네, 한국의 주화 경매 낙찰 받았고요. 음, 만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. 그래서 Coins of Coins of Korea라 그래서 음, 동전 상태는 아주 잘 나와 있고요. 일 원, 오 원, 십 원, 오십 원이 다 있는데, 음, 이제 이 동전의 이제 연도를 보겠습니다. 딱 보시면 음, 이천십칠 년 오십 원, 이천십육 년 백 원, 그리고 천구백팔십삼 년 오십 원, 이천이십 년 십 원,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일 원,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백 원입니다. 그래서 이천십칠 년 오백 원이랑 오십 원, 그리고 십 원도 이천이십 년이라 뭐 지금은 다소 흔합니다. 예, 그래서 요거를, 어, 새로운 동전으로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하고요. 예, 이천십육 년 백 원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요거는 그래도 이 옆을 열 수가 있어 가지고, 음, 잠깐만요. 칼로. 이게 옆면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 그냥 술르덩 열렸습니다. 네네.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필름이 있어 가지고, 어, 백 원, 오 원, 오십 원 이거에 대한 표시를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덮으면 이제 오백 원 표시가 이렇게 되고, 여기 백 원 표시가 되고, 요런 케이스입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뒤집어 놓고, 음. 음, 제가 요 코인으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백 원짜리는 요즘 춘천 한에서 나오는 이천십팔 년 미사용 오백 원이고요. 그리고 십 원짜리는 이천십일 년 십 원짜리입니다. 제가 롤을 깐 게 있어가지고. 그리고 백 원짜리는 이천오 년도, 요건 저희 밴드에서 진회장님한테 분양받은 것 같고요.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도 <laughs> 너무 좋은데, 어, 요즘 단가가 너무 세서 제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넣지는 못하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십 원짜리 미사용, 예, 요걸로 오백 원, 오십 원은 이천십팔 년도로 놓고 백 원짜리는 이천오 년 백 원, 십 원짜리는 이천십일 년 십 원짜리로 교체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그냥 홀라당 다 빠져버리네요. 음. 백 원짜리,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는 이렇게 빼고, 음, 간단합니다. 이렇게 오십 원짜리는 이천십팔 년도 거 오십 원짜리입니다. 원래 이 코인 이거 케이스는 아치사에서 많이 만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음, 일단 요즘 조금씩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이 한국의 코인 요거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뭐 만 원에 낙찰받긴 했는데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음, 교체하고 남은 오백 원짜리는 미사용이긴 한데 흔한 거라서 이렇게 넘어가고, 음, 이렇게 다 세팅이 되고요. 이걸 다시 이렇게 덮으면, 예, 감쪽같이 교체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오백 원은 이천십팔 년 오백 원, 백 원은 이천오 년 백 원 미사용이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십 원, 천구백팔십삼 년 오 원, 이천십일 년 십 원, 그리고 팔십이 년 일 원, 이렇게 한국의 주화 연도 교체 한번 해봤습니다. 음, 조금 더 가치 있는, 음, 동전 세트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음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추석 전날인데, 아, 모두 즐거운 추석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